안녕하세요. 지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부론면 넙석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신축 목조주택이고 어, 토지가 백팔 평에 도로지분 이십 평에서 백이십팔 평입니다. 건평은 이십이 평으로 음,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그리고 다락방 구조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예, 전면 측면부는 음, 조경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토목을 해주셨습니다. 사이사이에 연산홍과 철쭉들을 심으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예, 주택은 음, 디귿자형으로 지어진 주택이었습니다. 예, 스타코 마감으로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고 모던하게 지어진 주택이었습니다. 향도 음, 정남향으로 해가 하루 종일 잘 들 것 같았습니다. 예, 주위엔 음, 이렇게 곳곳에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음, 그렇다고 뭐 따닥따닥 붙어있는 전원주택 단지 느낌은 아니고 좀 여유가 있는 전원주택 부지 그 정도 느낌이었습니다. 이쁜 주택들이 곳곳에 많이 있죠. 예, 이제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음, 주방이고요. 주방은 디귿자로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까지 깨끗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실내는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색감을 주어서 모던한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요. 예, 화장실이고요. 주방 옆쪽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네, 주방 바로 앞으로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는 파티오 창이 있었고요. 데크를 아주 크고 넓게 해 놓으셨습니다. 사방으로 트여 있어서 음, 개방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음, 야외 테이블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요. 네, 주방 옆으로 거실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거실 천정 등도 다 매입으로 이렇게 촘촘하게 엘이디 전구를 넣어 주셨네요. 예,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거실 옆쪽으로 해서 다락방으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예, 다락방은, 음, 방이 두 개 있었습니다. 좀 큰 다락방과 작은 다락방 두 개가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린 물건 부른면 넙석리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